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의인은 많은 고난을 겪지만 주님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구하신다. 시편 34편 20절입니다. 너희가 끌려가 재판에 넘겨질 때 미리부터 무슨 말을 할까 염려하지 말라. 그때에 너희에게 주어지는 말을 하라. 이는 너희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다. 마가복음 13장 11절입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, 당신의 약속이 참되다고 믿기에 저는 당신의 성령이라는 위대한 선물을 간청합니다. 당신은 저의 연약함을 아시고 제가 얼마나 절실히 힘이 필요한지도 아십니다. 우리 시대의 수많은 일들 속에서 당신이 말씀하신 필요한 그 하나를 붙드는 것이 저에겐 어렵습니다. 성령의 능력을 제게 주소서. 마리 휘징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